안녕하세요. 미니의 체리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요 빠내 스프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요 빵은 제 출처고요. 요 스프는 미니스타님 출처예요. 네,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일단 준비물은 요 빠내 빵 아주 딱딱하게 굳은 상태고요. 하티로 만들었어요. 수제 경화제, 그리고 샐러드 파우더,
뭐 잘했어야지.
그리고 요 그릇 준비해 주시고요. 그리고 하얀색 물감 준비해 주세요. 잠시만요. 어떤 게 하얀색이지? 네, 요 하얀색 준비해 주세요.
미니집.
그 다음에 이제 토핑을 준비해 주시는데 잠시만요. 네, 이제 토핑들은 여기에 있는데 베이컨, 그리고 요거 알새우 토핑 준비해 주세요. 그리고 죄송합니다. 일단은 요 하얀색 물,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판 섞을 거 준비해 주세요. 잠시만요. 네, 누가 엄마가 동생이 시끄럽게 굴어가지고. 네, 일단은 요 종이판, 여기 섞을 곳을 찢어가지고, 아, 죄송합니다. 그리고 요 이쑤시개 준비해주세요. 일단 그릇 사이즈를 보면서 해야 하거든요. 그 그릇은 안 준비해 주셔도 돼요. 죄송합니다. 샐러드 파우더하고, 정말 죄송해요. 일단은 레진, 짜주기 전에 토핑들을 썰어보도록 할게요.
단면도로 썰을게요. 일단은 최소 한두 개 정도는 돼야 돼요. 아, 한두 개래. 다여섯 개? 요 세 개를 잘라서 반으로 나눌게요. 이렇게 해서 잘라주셨으면은 한쪽에다 놔둬주고 이제 새우 토핑을 근데 어차피 속이 들어갈 거라서 새우 토핑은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일단은 세 개만 할게요. 그다음에 이제 주제 레진을 짜주세요. 이렇게 짜주신 다음에 일단은 이렇게 섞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제 하얀색 물감을 짜주시는데 이거 오, 하얀색이 맞네요. 일단은 해주신 다음에 섞어주세요. 이렇게 저어주세요. 그 다음에 동생이 또 시끄럽게 떠들어가지고 그 다음에 이 정도 해줬으면은 이제 재료를 다 넣어줄게요. 미니스타님은 그 파슬리 토핑을 넣던데 전 파슬리 토핑이 없어요. 그거는 제가 조그만한 마을에서 시켰는데 거기서 깜빡하고 안 넣어주셨나봐요. 아, 어떡하지? 그래가지고 지금은 정말 시무룩한 상태입니다.
근데 심심해서 영상 그냥 올리는 거예요. 이쑤시개는 너무 짧다, 이건. 어이쿠. 이 소리 정말 죄송합니다. 저는 산적꼬치. 이걸 사용할게요. 이제 여기 있는 거를 이제 빵 안에다가 넣어줄게요. 이렇게 해주셨죠? 네. 네. 이렇게 해주셨죠? 그러면은 이제 레진을 짜지. 죄송합니다. 네, 이제 이렇게 해주면 이제 완성이고요. 이제 얘를 뚜껑을 이렇게, 아직 덜 됐어요. 죄송합니다. 일단은 파스텔 초록색을 준비해주세요. 추가 준비물 가져올게요. 네, 이렇게 준비해주셨어요. 그럼 이제 이걸로 이제 그렇게 해주세요. 네, 이렇게 파슬리 표현을 해줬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빠내 만들기였습니다. 안녕.